대법관도 그렇지만 대법원장이 지금 계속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김명수 왜 이렇게 말썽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지금 언론에 보도된 것에 따르면은 대법원장 공관 있지 않습니까? 그거 무슨 40몇 억인가 예산 끌어다가 확 리모델링해서 고쳐놓은 공간에
10몇 억인가요? 예. 그 리모델링하고, 그 다음에 애들, 손자들 무슨 놀이기구도 만들어주고,
한진 그 땅콩 회항 사건이라고 아주 세상을 떠들썩게 한 그 사건을 이 김명수 대법원장 며느리가 그 주한진의 법무팀의 변호사입니다.
예. 조현아 씨, 부사장, 예. 법무팀, 예.
그 며느리가 그 한진 법무팀을 공관에 와서 만찬을 거하게 베풀었다는 얘기가 지금 언론에 보도가 있습니다.
못됐죠.
그러니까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우선 그 한진 사건에 대한 판결이 2017년 말에 내려졌어요.
예.
10개월 징역에 2년 집행유예로 이렇게 확정이 됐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런데 2018년 1월 달에 공관에서 그 법무팀들이 와가지고 만찬을 탁 했다 이거예요.
예. 예.
그러면은 그 대법원의 판결이 내려졌을 때 재판장이 김명수입니다.
예.
그러면은 자기 며느리가 자기가 재판하는 그 사건의 변호사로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것도 문제가.
법무팀이니까 이게 그 한진이란 데가 법무팀이란 데 한진 법무사무소를 말하는지 그걸 확실히 모르겠더라고요. 오늘 보도만으로.
이제 그러니까 아직은 그 법무팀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 있죠. 한진 그 안에 법무, 그러니까 그 소속 변호사, 소속 직원인지 아니면 한진 법무라고 혹시 뭐 법률사무소가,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요. 주한진에 되게 큰 재벌들 보면 법무팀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변론을 못하게 돼 있거든요. 거기는.
그런데 변론 다 했고, 거기서 어쨌든 무죄 판결이나 다름없는 그런 결론을 김명수가 내려놓고 바로 조금 있다가 자기 집에서 공관에서 만찬을 한다? 그 법무팀들이 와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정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는 얘기죠.
김명수 대법원장이 취임하고 나서 양승태 전 대법원장 그 사태 이야기할 때 어떤 그 재판이라는 거는 실제로도 공정해야 되지만은 공정하지 않다는 어떤 외관을 나타내서는 안 된다 그랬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랬는데 지금 이 한진 그 며느리 강모 변호사죠.
예.
그 사람이 한진 법무팀에 있었고 거기서 맡은 사건이 조현아 부사장 한진그룹 아닙니까?
예.
근데 거기서 집행유예라 그러면 뭐 그 조현아 부사장이 무슨 공무원 될 거 아니니까 집행유예 받으면 뭐 다 다 받아낸 거죠. 그리고 범죄 사실이 다 인정됐거든요.
예.
최고로 좋은 판결을 받아낸 거죠.
그렇죠.
받아냈는데 그걸로 모든 게 끝났으면 뭐 그럴 수 있다 하는데 끝나고 나서 자기 시아버지인 그 대법원장 공관에 와가지고 한진 법무팀에 그 어떤 만찬을 했다.
예. 음. 음.
이러면 이거는 분명히 오해를 국민들 다 오해하겠죠. 누구든지.
아, 그렇죠.
우리, 예, 뭐 오해라고 합시다. 뭐,
오해가 아니죠. 이건 뭐 사실관계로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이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재판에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오해보다 의혹이라 그래야 되는데, 아니, 1심 판사가 그래도 의혹을 받으면 안 좋을 건데, 대법원장이 이런 의혹을 받는 일을, 뭐, 김명수 대법원장은 난 몰랐다 할 수도 있겠지만, 대법원장 공관에서 식사하려면 그 셰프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공관 요리사들. 다 그게 있기 때문에 대법원장이 모를 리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거를 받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 그 며느리가 있죠. 그 아들도 판사 아닙니까? 그 김명수 대법원장.
예.
그런 식으로 어떤 법조인 가족인데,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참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해야 될까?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법원에 재판이 계류 중이고 시아버지가 대법원장이고 한데, 그 재판 끝났다고 그 공관에서 식사를 한다? 이게 정상적인 판단으로 과연 가능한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그 고 교수님이 항상 <laughs> 말씀하셨지만, 이게 아마 대법관을 지낸 대법원장이 되면요, 뭐 대법원장 공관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워낙 그릇이 커졌기 때문에. 그런데 춘천 법원장 하다 대법원장 갑자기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자기의 어떤 성취에 대해서 대법원장 된 거에 대해 엄청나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아, 내 그 대법원장의 권한을 한번 누려보자, 이랬을 수 있다는 거죠. 그거 아니고는 이해가 안 되는 처사거든요. 오히려 며느리가 하겠다 그래도 말려야죠.
말. 네.
아니, 시내 중국집, 아니, 그 레스토랑 좋은데 얼마 많습니까? 그 한진이 뭐 돈 없는 그룹도 아니고요. 그걸 갖다가 이 대법원장 공관에 와가지고 아마 이 말이 밖으로 안 새 나가리라고 아냐, 공관에서 했으니까. 예?
그게 어떻게 안산에 가.
그러니까 셰프하고 이런 사람 몇 사람만 막 입 다물면 괜찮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걸 알건 모르건 그 대법원장이란 분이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겠다. 그럼 자녀 교육이 잘못된 거죠, 어떻게 보면.
저는 법적으로도 자기의 며느리가 그때 그 논란을 빚은 땅콩 해양 사건의 조현아 부사장의 그 법무팀의 변호사로 있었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회피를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나는 우리 며느리가 법무팀에 있으니까 회피를 해야 한다는 게 있어야 하고, 둘째는 말씀하신 대로 공관이라는 게 오면 그 돈을 누가 냈느냐 이거예요.
맞습니다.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 세금으로 다 운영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 밥 먹고 하는 거 그게 그 음식을 만드는 그런 사람들까지 다 세금으로 운영되는 그 공간에 와서 만찬을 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돈 내고 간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 김명수는 아예 자격이 없는 인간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공사를 구분한 데 대한 의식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한 가지 제가 들은 이야기를 드리면은 스웨덴의 국회의원이 있죠.
예.
그 사람이 지방 국회의원인데 스톡홀름에 자기 그 관사가 있었어요. 그 여름 방학 때 자기 딸이 중학생이고 고등학생인데 한 3일 머물고 갔어요. 거기서 숙식을. 딱 그 다음에 가고 난 다음에 국가에다 국회에다가 3일분 숙박비를 내는 거예요. 이거는 국가에서 국회의원이라는 어떤 공무를 행하는 사람에 의해 제공된 관사지 개인이 어떤 이용하는 관사가 아니다 하고 그분이 있죠.
예.
특히 한국에 출장 왔을 때 그 스웨덴에서 그 숙박비 다 받아왔거든요. 그런데 한국 국회 측에서 식사를 점심을 제공했어요. 스웨덴 돌아와서 점심값 반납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나라가 있는 반면에 지금 이렇게 이게 뭐 아까 제가 안 그래도 <laughs> 고 교수님 말 조금 실수했는데 자기 집인지 <laughs> 자기 집에서 하면 그게 왜 자기 집입니까?
예. 이런,
국민의 집이지.
그러니까요.
예.
공관 아닙니까? 공관.
공관이라고 그러잖아요. 사저가 아니고.
그리고 이 며느리는 그 다음에 또 미국으로 유학 가고, 며느리가 유학 가니까 남편 판사로 있던 김명수 아들도 와이프 가니까 나도 가야지 해갖고 또 갔다는 거 아닙니까?
유학 갔죠.
문제는 조현아 사건 외에도 2018년에 조현아 말고도 그 아버지 조양호 전 한진그룹 회장의 탈세사건, 거기에 조양호의 아내 이명희 씨의 경비원 운전사 폭행 사건 해갖고 연일 대서특필이 됐습니다.
예. 뭐 대한항공 그때 시리즈였죠, 뭐 거의.
예. 그런 사건을 지금 맡고 있고 변호를 하고 있는 게 며느리인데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가 있냐는 거예요. 단 한 사건 같으면은 그래도 아, 그럴 수도 있었겠다 하는데, 예.
그래, 예. 예. 실수했구나. 근데 저는 더 중요한 게 이거는 뭐 사실을 앞으로 밝혀봐야겠지만 기자들이 이걸 우리 방송을 보고 있으면은 이 강 변호사가 이 들어간 게 그 한진 법무팀 들어간 게 언제냐를 한번 밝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사건이 있고 대법원장 되거나 아니면 춘천법원장일 때 만일 들어갔다. 그러면 이거는 그 한진 법무팀에서 이 시아버지의 지위랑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냐.
스카우트 된 거죠, 스카우트.
스카우트 한 거 아니냐. 그래서 그건 남편이 또 판사고 시아버지는 법원장이고 이러니까 뭔가 덕을 보려고 그러니까 그 들어간 시기를 뭐 한 10년 전에 들어갔으면은 뭐 관계 없겠는데 그걸 좀 저는 제가 확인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언론사 우리는 취재권이 없지 않습니까?
예. 아, 그렇죠.
언론사에서 좀 확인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10년 전에 들어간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들어갔다 하더라도 김명수는 회피를 해야지.
아, 그리고 있죠. 아, 그 말 하시니까 잘 됐는데. 만일 10년 전에 만일 들어갔다. 그런데 대법원장 되고 나서 그 시아버지가 이 한진 사건이 계속 있다. 그러면 나와야죠. 회사에서. 우리 시아버지가 이런 걸로 오해를 받습니다. 대법원장인데 이 며느리가 한진 법무팀에 있다고 해가지고 한진 조현아 부사장이라든가 이명희 씨가 선처를 받으면은 우리 시아버지의 명성에 누를 끼칩니다. 에? 법무팀이 거기 한 군데입니까? 그리고 변호사는 법무팀 나와서 그냥 법무법인 들어가면 돼요.
그래. 예. 아, 대법원장 며느리인데 서로 데려가려고 또 남편이 현직 판사고.
그러니까 서로 법무법인 서로 데리고 올라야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뭐 10년 전에 들어가고 안 들어갔건 만일에 이걸 계기로 들어갔으면 더 나쁘지만 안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일이 있으면 있죠. 한진이지 않습니까? 한진.
예.
한진은 나와야죠.
당연한.
예.
특히 김명수는 이 자리에 참석을 했는지 안 했는지 계속 기자들이 김명수한테도 물어보고, 그 이제 대법원 또 뭐 며느리한테도 물어보고 한지 측에도 물어봤는데 기억이 불분명한.
예, 대법원 측에도 물어봤는 모양이에요. 대답을 안 해. 3년 전 거라서 기억이 안 난다고요. <laughs>
참석했다고 봐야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뭐,
아니면은 절대 아니다. 그때 우리가 어디 나가 있었다든지 무슨 어디 뭐 이렇게 분명히 증거를 들이댔, 알리바이를 댔을 텐데, 아니 3년 전 것이 기억이 안 납니까?
그렇죠. 알리바이를 갖다가. 아, 이걸 이제 소위 NCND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부인도 긍정도 안 하는데, 이럴 수는 있겠네요. 그날 만찬 하는데, 예? 만찬은 1층에서 있었고, 김명수 대법원장은 2층에서 TV 보고 있었다. 그러면 안 간 거잖아요.
<laughs> 또 가서 뭐 한 잔만 간단히 그냥 인사만 하고 올라왔다 뭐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누군지 몰랐다. <laughs>
아니 근데 김명수의 오리발은 임성근 부장판사의 거짓말 사건으로 다 드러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전혀 뭐 탄핵 얘기도 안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했다는데 결국 탄핵 때문에 임성근 부장판사가 아파가지고 퇴직하겠다는 것도 막은 게 다 드러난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이런 인간이, 이런 부도덕한 인간이 사법부의 수장을 한다는 게 문제가 되고, 지금 이 며느리와 아들은 공관 재테크로도 또 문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2018년부터 1년 6개월 거기 살았어요. 그러고는 그 살면서 반포에 아파트 분양받아가지고 거기서 뭐 10억인가 15억인가 차익이 남았지 않습니까?
그래.
이런 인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제일 근본적으로 공과 사에 대한 개념이 없다.
예.
대법원장의 권한을 좀 사유화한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고 교수님이 뭐 흥분하실 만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참.
좀 열이 받칩니다. 어떻게 문재인은 이런 사람들만 그렇게 고르고 골라서 높은 자리에 줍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제 인사를 쭉 박범계 장관까지 쭉 보면요.
어? 예.
어떤 그 자기의 사적인 이익 그리고 자기 편의 이익을 위해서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건 중요하지 않더라.
예.
만일에 김명수 대법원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했으면 김명수 대법원장이 대법관까지 시켜가지고 조금 이제 그 어떤 대법관의 자리에 대해서 어떤 개념을 가질 때 그때는 뭐 벌써 나가긴 그 대법원장 임명권은 없었겠네. 그렇지만 그 너무 좀 성급했다. 그 김명수 대법원을 대법원장 시킨 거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릇이 안 되는 사람을 시켜놓으니까 결혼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안 된 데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법원장에 하면서 제일 문제가 된 게 법원을 완전히 진영으로 갈라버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 사람들 자기가 만든 그런 연구 클럽을 사람들을 주요 보직에 다 앉혀가지고 지금 사법부를 꾸려가다 보니까 정말 유능한 판사들은 소외돼갖고 좌천되거나 나와 버린다.
나오고, 예.
그래갖고 진영으로 이렇게 사법부를 완전히 갈라놓으니까 국민들이 믿냐 이거야.
뭐 정치권은 진영 논리대로 움직인다 하더라도 사법권은 진영으로 하면 이건 진짜 나라가 망하는 지름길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자기가 실력 없으니까 되게 그러면 이제 조폭들이 그거 아닙니까? 여러 사람들 모아가지고 이제 자기를 패거리를 만드는 건데.
그렇죠. 패거리. 예. 예.
그래갖고 이 사법부가 패거리 집단이 돼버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본인은
특정 연구 서클에 차라리 하나의보다도 더 나쁜 데가 여기에요. 거기는 군인은 정치나 이런 국가 큰 것이거는 관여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완전히 판결을 내리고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직접적으로 관여가 되는 그런 가장 핵심적인 그런 사법부가 이런 김명수와 그 패거리들의 수중에 들어가 있다는 게 빨리 정권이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정상화 돼야 될 건데 걱정이 큽니다.
예.
예.